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사자의 입에서 구원하시 달라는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려집니다. 으르렁거리는 사자와 같은 마귀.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들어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뭐 사자들은 한순간도 그냥 방심하지 않아요. 사냥감 된 자들이 방심을 하지. 우리들은 방심하면 안 됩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마귀를 이기시고 그의 일을 파괴하셨습니다. 머리를 깨버리셨어요. 예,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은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에요. 믿지 않는 것이 죄라고 했으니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이에요. 믿지 않으니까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지옥까지 맨 앞에 있어요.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 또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땅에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지금 어디에서요? 십자가에서. 뭘 깨고 있어요? 마귀의 머리를 다 으깨버리고 깨버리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 싸움이 어마어마한 싸움이죠. 어마어마한 싸움이. 또는 그의 모든 사악한 적들, 특히 가장 강력한 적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처럼 가장 큰 권위를 가진 적들을 말합니다. 실질적인 권세자들, 헤롯과 빌라도, 로마의 권력을 등에 잇고, 예, 그래서 종교와 권력이 결탁돼 가지고 잔인하고 무자비한 통치자들과 행정관들은 사자에 비유됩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다 그랬어요. 그죠? 악한 관원들은 부르짖는 사자와 같다. 주는 유니콘, 들소의 뿔, 여기 들소라고 하는 것이 유니콘이에요. 왜 그럴까요? 칠십인역에서 모노케로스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이 들소를 유니콘으로 번역합니다.
유니콘은 매우 강한 생물이고 그 힘은 뿔에 많이 있으며 뿔로 밀고 해를 끼칩니다. 이게 거의 일 미터가 돼요. 뿔만 일 미터. 지금, 지금 기록에만 남아있지 실질적으로 멸종된 임, 저기 동물이다 그래요. 성경엔 등장해요. 이십 절과 같은 기도문으로 읽습니다. 이십 절에 어떤 말씀이 있어요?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유일한 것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드렸어요. 개나 들소이나 사자나 다 그놈이 그놈이지 뭘 그래요. 짐승들이니까요. 짐승의 영. 그래서 내 말을 들으시고 나를 구해 주시옵소서. 입에서 구하소서. 구하셨나이다. 그가 들으시고 구원하셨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으며 그가 다른 청원들도 고려하실 것이라는 이유나 주장으로 사용됩니다. 또는 하나님께서 그의 말을 들으시고 예수님의 말을 들으셨죠. 가장 강력한 적들의 손에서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안전하게 하시고 구출하셨고 해방하게 하셨고 사방 권세에서 이기시고 그는 자신의 이름을 선포하고 찬양하실 것이라는 이어지는 내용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들소의 뿔과 관련되어서 구원받은 자들이 또한 그러한 능력이 있다고 얘기하네요. 구원받은 자들이 발람의 말 속에서 지금 제가 했죠. 이거 항상 같은 단어가 쫓아온다고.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힘이 들소와 같다고요. 내가 사자 입에서 건지었느니라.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사자, 사자 똑같아요. 예? 그러니까 관주는 제가 뭐라 했어요? 견주어 보게 하고 말씀을 입체화시키고 의미를 확실하게 드러낸다. 의미를 확실하게 드러내요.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하다가 축복만 해요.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우리는 어디에서 인도하셨어요? 세상에서 구원해 내셨어요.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받았어요. 그의 힘이 들소와 같도다. 자녀된 권세, 자녀된 권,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있다고. 그 권세는 뭐에 비교된다고요? 들소, 레헴, 유니콘, 모노케로스. 야곱을 해할 점술이 없고 이스라엘을 해할 복술이 없도다. 이때 야곱과 이스라엘에 대하여 논할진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냐 하리로다. 우리를 해할 점술도 없어요. 복술도 없다고요. 그 믿음을 가지고 성경에 써있는 그대로 하셔야지. 누가 막 저주한다고 기분 나쁠 거 실컷 얘기하라고 그래요 그냥.
여기에서는 그리스도의 강하고 강력한 적들을 의미합니다. 사탄과 그의 권세와 유대인의 산에, 유대인의, 유대인의 산헤드린, 헤롯 본디오 빌라도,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셨을 때 그의 권세에서 해방된 다른 사람들은 들소와 같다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이제 구원 받았잖아요. 지금 몇 단계로 막 내려갔다 올라갔다는 거예요. 폴리니에 따르면 모노케로스는 유니콘은 가장 사나운 짐승이었습니다. 말과 같은 몸에 사슴의 머리와 코끼리의 발, 곰의 꼬리가 있어서 큰 울부짖음을 예, 한다고 그래요. 폴리니라고 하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 당시엔 뭐 멸종되기 전에 뭐 어떤 예, 전에 들어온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마 중앙에 솟아오른 검은 뿔이 두 규빗 길이가 됩니다. 일각고래 있죠? 일각고래. 그 뭐 뿔이 뭐 걔들은 그걸 사용할 줄을 몰라. 착해가지고. 예. 청새치 있죠? 청새치. 그 사냥을 이렇게 낚시하려고 하다가 죽은 사람들 많아요. 막 뛰어올라가지고 막 심장을 찔러버리는. 저는 그렇게 위험한 낚시를 왜 하는지 난 이해가 안 돼. 김 목사한테 가서 하라면 난 도망가. 청새치 아시죠? 막 날카로운 입이 있는 애 있죠. 톱같이. 예. 살아있는 채로 잡혔다는 것은 부인되고 있는데 욥기 삼십구 장 구 절에 나옵니다. 들소가 어찌 기꺼이 너를 위하여 일하겠으며 네 외양간에 머물겠느냐. 뭐 잡히, 이런 게 잡히겠어요? 나는 당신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겠습니다. 이십이 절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육신적으로 그와 더 가까운 친척들이 아닙니다. 그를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한 야고보와 요셉, 유다와 시몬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 처음에는 안 믿었거든요. 예, 그 형제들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야고보하고 지금 유다는 유다서하고 야고보서가 남았어요. 예수님의 동생들 처음에는 안 믿었다고요. 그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요한복음 칠 장 삼 절에 보니까 그 형제들이 예수께 이르되 당신이 행하는 일을 제자들도 보게 여기를 떠나 유대로 가소서. 엉뚱한 얘기 한다고요. 엉뚱한 얘기. 믿음이 없으니까 엉뚱한 얘기 한다고요. 또한 그와 더 먼 친척들, 즉 육신적으로 그의 형제이자 친척이었던 모든 유대인들도 아니었습니다. 예? 뭐, 예? 먼 친척이었던 유대인들도 있었, 있었, 있기도 하고 없기도 했어요. 친척이라고 하는 것은. 그는 이들에게 와서 전파했지만 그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부활하신 후에도 형제라고 부르신 그의 사도들이었고 그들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내 형제들에게 지금 누구에게요? 사도들을 형제들이라고 얘기하네요. 결국은 뭐예요? 이 형제들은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즉시 보인 오백 명의 형제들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습니다. 부활 승천하실 때 오백 명의 형제들에게 <clears throat> 보이셨다는 얘기예요. 사도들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막 형제 오백여 형, 명이 거기서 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목격자가 최소 두 명이 돼야 되는데 오백 명이 있었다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을 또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부활의 확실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오실 때는 다 볼 거예요. 전 인류가 다 볼 거예요. 눈이 열려가지고. 어느 곳에 있든지 관계없어요. 그때 눈에 어떤 이 시력의 거리의 차이도 없어요. 그냥 다, 다 열리는 거예요. 다. 아니, 난 눈이 시력이 나빠서 안 되는데. 그런 게 없다고요. 다 보인다고요. 다. 성경에 써있는 대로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그분을 믿는 모든 참된 신자들도 그분의 성육신을, 성육신을 통해서 그들의 가을이자 가까운 친척이 되어 그들과 그러한 관계에 있으며 그들의 아버지의 가족으로 입양됨으로써 그분의 아버지가 그의, 그들의 아버지가 되고 그분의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으며 그것은 거듭남에서 나타나고 그들의 하나님의 뜻을 행함으로써 입증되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얘기합니다. 가알, 고엘, 기업 물을 자, 예. 가알, 파다, 카파르 세 단어가 있다 그랬어요. 그 중에 가알이라고 해서 뭐냐면요, 예, 형제의 역할을 감당하다, 친척의 역할을 감당하다. 그러니까 형제라고요. 여기 형제라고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예, 룻기에서 보면 보아스가 기업 물을 짜요. 이게 가알이에요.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고엘, 예, 고엘, 여기 고엘 써있죠. 고엘. 예, 저는요, 예, 원어를 공부한 걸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예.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 보니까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나의 형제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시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죄라고 하는 망상이 들어오면 그것을 깨버리려고 몸부림치셔야 돼요. 죄라고 하는 망상이 우리에게 와요, 안 와요? 자주 와요, 자주. 자주 온다고요. 뒷감당도 못할 죄의 망상, 망상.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죄 지을 생각들을 그걸 감당한다고 뒷감당도 못해. 절대로 뒷감당 못합니다. 체력적으로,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감당도 못할 죄라고 죄스러운 생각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는 과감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해서 물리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망상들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에게. 죽을 때까지 찾아와. 남자들은 볏단 들을 힘, 숟가락 들을 힘만 있어도 딴 생각 한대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많이 왜곡된 것이 이게 이성 간의 관계입니다. 가장 많이 왜곡된 것이. 나이 들든 적든 관계없어요. 눈만 뜨면 벌써부터 이상해져 버려요. 눈만 뜨면 이상하게. 예. 주의 이름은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나고 구속의 사역에서 영광을 받은 하나님의 완전함을 의미합니다. 주의 이름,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리스도. 이게 누구예요? 형제 중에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리스도. 제가 그래요. 스키오스. 그것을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세간이 뭐라 했어요? 그릇이라니까요. 세간이나 그릇이나 똑같은 단어인데. 그럼 강한 자, 여기 사람과 강한 자, 여기 잘 보세요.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한다 했어요. 여기 사람은 누구고 강한 자는 누구라 했어요? 가만히 계시네 또. 여기 사람은 누구고 강한 자는 누구예요? 예수님이고 사탄이요. 네. 그렇게 막 따라오셔야 돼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어요. 그 얘기 하시고 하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강한 자를 어떻게 한다고요? 결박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붙들려 있지만 그 과정은 어떤 과정이에요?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머리를 깨버리려고 지금 그 자리에 계신 거예요. 그 결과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로 부름받았어요. 기업 물을 자 친척이 되셔서 가례 의무, 고엘의 의무를 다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형제가 됐으니까 우리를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찬송해야 될 거 아니에요. 찬송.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부활 전과 후에 제자들에게 선포하고 나타내신 거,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선포하는 거나 나타내는 거나, 그죠? 그러니까 제가 봐야 되는 거예요. 십칠 장 육 절, 이 관주 그냥 절대 무시하지 않는다 했죠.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 관절이에요. 관주예요. 절대로 관주를 무시하지 않아요. 주상하니까. 그러니까 관주 설교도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다 잃어버렸어요. 다. 다 잃어버렸어요. 응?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그래요. 우리가 예수님의 형제가 됐어요. 원래 아버지의 것이었어요. 아버지의 것을 누구에게 주셨, 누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죄 지을 망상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과감하게 물리치고 대적하셔야 돼. 뭐 주일날 어디 그냥 엉덩이가 근질근질해서 놀러 가고 싶어.
그것도 과감하게 물리치셔야 돼. 가고 싶죠. 변화받지 않았으면. 변화받았으면 아무런 관심이 없는 거고. 지난주에 어디, 어디, 뭐 주말에 어디 갔다 온다 해서. 목사님 일정을 잘못 잡았어요. 잘못 잡은 줄은 아는가 보네. 속으로 그런 거야. 그렇게 우리가 자꾸 변화를 받으셔야 돼. 잘못 잡았다는 생각 속에 그 다음에는 이제 잡질 말아야 돼. 주일이 어떠? 성자 들어온 거 건드리면 안 된다 했어요. 성일, 성물, 성호, 예? 이거 뭐예요? 성령. 이, 이 건드리면 안 돼요. 이거 건드리면 안 돼요. 민수기 사 장 십오 절 성물 건드려. 베레스 우싸. 베레스라는 것은 완전히 다 그냥 깨버린다는 얘기예요. 산산조각 낸다는 거예요. 우싸. 아니 몇십 년 동안 언약궤 앞에서 지키면 뭐하냐고 모르는 걸. 몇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 뭐해. 복음을 모르는데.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오늘 찬양 일부러 기획해서 찬양하는 거예요. 복음을 모르는데 어떻게 교회 몇십 년 다니면 뭐하냐고. 모른다는 게 그 증거가 뭐예요? 주일도 분별하지 못해. 에? 하다못해 십일조도 분별하지 못해. 날도 분별하지 못해. 제가 말씀드리죠. 십의 일조와 주일 분별을 못하면 영을 분별하기 힘듭니다. 에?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자극적인 걸 들으려고 쫓아다니다가, 에? 나중에는 이단에 끌려간다니까. 잘못하면 어디 자극적인 걸 가서 받으려고 하지 마시라니까. 아무데나 가, 갔다 그냥 머리 갖다 티비에 대고 하지 마시라니까. 어디가 막 유명하다 해서 거기 가서 또 은혜 받으려고 또 가서 앉아있고 말이야. 그러지 말라고요. 중심을 딱 잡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 이 말씀도 감당 못해. 제가 말씀 보면서 막 어떤 데 숨이 넘어갈 정도로 이게 도대체 말씀의 의미가 막 이렇게 막, 예? 대단한 의미가 있는데, 예? 같이, 같이 은혜를 나누는 자리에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은혜를 나누시자고, 같이. 음? 회중 가운데서 내가 너를 찬양하리라. 본래 유대인의 회중이나 회당 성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종종 공개 예배, 공적 예배에 참석하셨고 복음을 전파하셨고 찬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배반당하시던 밤에 찬송가를 부르셨고 우리 성, 성찬, 성만찬 끝나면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찬송할 정신이 있어요, 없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가시는데 우리는 어려우면 찬송가 다 잊어버려. 말씀도 다 잊어버려. 다 포매시켰어. 우리가 무슨 디스켓이야? 예? 이, 이 디스켓에다 이거 쓰려면요. 이거 이 새로 쓰려면 다 포매시켜야 돼, 이거. 예? 우리가 그냥 어떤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냥 다 포매시켜버려, 그냥. 예? 생각 속에 있는 뭐 모든 것 말씀이 체견이 다 버려버려. 그렇게. 난 어떻게 하면 좋아. 그러지 마시라니까, 그냥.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지나갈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 이십삼 장 또 나오네요. 십자가를 통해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천국이 열린다고요. 지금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라. 이십삼 장 그 말씀 아니요? 그러니까 다윗을 몰라서는 안 된다고. 다윗을 모른다는 게 다윗의 글을 몰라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윗의 시편을 몰라서는 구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하나 보시라고. 부활하신 후에 사십 일 동안 시간을 내어 대화를 나누셨던 그의 제자들의 모임과 교회를 의미합니다. 여호와 이름을 시온에서 그의 영예를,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의 이름을, 주의 이름을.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로다. 제가 그래서 뭐라고 했어요? 여기 뭐 회중이? 회중 가운데 있어요. 거기 회라고 하는 것이 카할이라고 하는 단어를 써요. 이게 총회입니다. 총회 신학, 총회 신학, 이게, 이게, 이게 여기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회중이라는 게 총회 신학, 뭐 총신대학교 총회 뭐, 뭐 있으면 나오잖아요. 이게 카할이라는 단어가 나온 거예요. 이게 칠십 인역에서는 뭐라고 썼다고요? 에클레시아, 교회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세요. 똑같이 이 말씀을 인용했는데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장 십이 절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회중, 회가 뭐예요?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그러니까 회, 회중이 어디라고요? 교회란 얘기예요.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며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마귀를 멸하셨다는 죽음의 세력, 생사화복의 주관자라는 뜻다. 이것도 잘 이해하셔야 돼. 생사화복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마귀, 죽음의 세력을 잡았다 이게? 죽음의 원인자가 됐다는 얘기예요. 이 마귀가 죽음의 원인자, 처음부터 살인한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쯤 나올 거예요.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고. 어떻게 살인했는데요? 거짓을 통해서 하나님과 분리시키잖아요. 영적 사망은 뭐예요? 하나님과 분리된 것이 그게 죽음이에요. 그 다음에, 다음에 어떤 죽음이 와요? 육신과 영혼이 분리됩니다. 그렇게 하고 하나님과 영원히 격리된 것이 어디예요? 지옥이에요. 그게 둘째 사망이에요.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이고, 이 사망에서 나를 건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하나만 묵상하셔도 오늘 살 힘과 에너지를 공급받으실 수 있어요. 모르면 공급이 안 돼. 접속이 안 되니까요. 내가 인터넷에 접속하는 것은 내가 뭔가 이렇게 교감이 있으니까 접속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우리가 말씀과 이렇게 의미를 이렇게 내가 깨닫고 이 접촉이 되어져야 힘을 얻는단 말이에요. 말씀에 역사하는 힘이 있다고요. 좌우의 날선검보다 더 예리하고, 예? 운동하는 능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혼과 관절과 골수까지 찔러 쪼갠다니까 아니야. 힘이 있어서. 접속을 하셔야 돼. 어떤 의미요? 의미 속에서 내가 딱 이, 이 생각과 뜻이 연결되셔야 돼. 연결되셔야 돼요. 그래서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리 하심이라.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리 하심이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리 하심이라. 아브라함의 자손 되는 방법이 뭐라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 되는 방법. 또 가만히 계시네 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는 방법. 그걸 빨리빨리 얘기해야지. 빨리빨리. 갈라디아 삼 장 칠 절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 돼요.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좀 전에 봤어요. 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그게 어떤 날이에요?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첫날이에요. 그러니까 주일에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하셨다고요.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였더라. 다, 어, 예수님 살아계시네. 이 자리에 누가 없어요? 도마가 없어. 나중에, 예? 도마한테 일로 와봐. 내, 너 손, 요, 요, 너, 요, 넣어봐. 이는 하늘에서 먼저 태어난 이의 총회와 교회를 의미하는 것으로 그 가운데서 주님은 찬양받으시고 높은 곳으로 올라가시고 포로들을 사로잡으셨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받으시고 선물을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 이 교회도 뭐예요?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무, 무슨 권리가 있어요? 장자권이 있다고요. 장자권이 있다고요. 형제라고 해서 복음의 경륜에 따라서 이방인 가운데 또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이게 뭐예요? 자, 어디로 보라면 시편 십팔 장 사십구 절 로마서 십오 장 구 절과 비교해보라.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하면서 시편 십팔 장. 한두 끝도 없어요. 한두 끝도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서 제가 뭐라 했어요? 성경 조금 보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이게 저 시편 십팔 장 사십구 절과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십 절 말씀은 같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시편 십팔 장은 메시아 제왕시라고 했어요. 왕 되신 예수님께서, 예, 승리하신다고요. 전쟁에 나와서 승리하시고 약간 왕이시여 예수님은. 그 왕은 어떤 분이라고요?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그러니까 왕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니까 어디로 가든지 다윗이 승리합니다. 이깁니다. 그 이방인들을 포로로 삼아서 어떻게 했어요? 개종시켰다는 얘기예요. 지금 개종시켜가지고 이방 사람들 중에서 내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그 중에 한 사람을 제가 콕 집어서 얘기했죠. 이때 육백 명과 함께. 그건 뭐예요? 앞으로 이방인들도 구원받을 것에 대한 예언이었는데 그 이방인들이 이, 이, 이 시대, 이 시간 한민족 가운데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한 두 카트 정도 못 봤네요. 그래서, 그래서 내일 또 시간 넘어가시면 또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여기까지 보셔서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다 사실을 믿으시고 맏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얘기예요. 기도하겠습니다.